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유다 왕을 향한 설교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끊이지 않는 화제거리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아마도 교사의 인권에 대해서 보호해달라는 사회적인 움직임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 많은 교사들이 이렇게 안타까운 선택을 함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분노를 이렇게 표출하고, 그런 다음에 지금 현재 이뤄가고 있는 사회적 흐름 자체가 문제가 많다라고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는 것이죠. 물론 이러한 일들이 벌어진 것, 학생들의 인권을 존중하기 때문에 학생들한테 대해서 이렇게 말을 막 대할 수가 없, 대할 수 없도록 각종 제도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졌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지금 교사로서 할 수 있는 것 거의 없습니다. 학생들이 말을 듣지 않고 학생들이 문제를 일으킨다라고 하면은 이들에게 뭐 별점을 뭐 부여할 수는 있지만은, 아, 벌점을 부여할 수는 있지만은 크게 효과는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 어차피 이 선생 할 수 있는 것이 없는데 막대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거기에 대해서 선생님이 좀 화를 내면서 거기에서 학, 학생을 좀 벌을 한다라고 하면은, 훈계한다라고 하면은 그 학생의 학부모가 당장 선생님께 연락을 해가지고 왜 우리 학생, 우리 아이에게 이렇게 대하냐라고 어, 폭언을 하면서 그 교권이 많이 무너진 것을 보게 됩니다. 최근에 또 한 사건이 이렇게 수면 위로 드러나게 되었는데, 사 년 전에 한 학부모가 유치원 교사에게 막 폭언을 한 것이 한 며칠 전에 이렇게 또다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 학부모 자기가 어떤 어떤 학교 출신인데 당신이 나에게 이렇게 말할 수가 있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내가 당신보다 더 많이 알면 알지, 당신이 뭐 왜 이렇게 거짓말하냐라고 하면서 엄청나게 이렇게 뭐 그 교사를 괴롭힌 것, 정황이 괴롭힌 정황이 드러나게 되었던 것이었죠. 이러한 일들 사회에서 끊어져야 되는데 아직까지 보면은 이러한 일들 매년마다 이렇게 발생한 것을 보게 됩니다. 거의 매년마다 이와 유사한 일들, 누군가는 힘 있는 사람이 힘없는 사람을 괴롭히는 이러한 사건들, 교사뿐만이 아니라 온갖 사회에서 이런 일들이 발생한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사회에서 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을 괴롭히는 것, 그것은 어떤 형태든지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문제는 하루 이틀만의 문제가 아니었고, 바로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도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너는 특별히 왕들에게 가가지고 또한 이렇게 지휘자들의 나라의 지도자들에게 가가지고 이와 같이 말씀을 선포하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 같이 이십이 장 삼 절 말씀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할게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정의와 공의를 이렇게 탈취하지 말고 더 이상 압박하지 말고 고아와 과부를, 이방인들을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었죠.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이 말씀을 어떤 왕에게 어떤 시점에 알려준 것은 잘 알 수는 없습니다. 만약 이십일 장만 보신다고 하더라도 그때는 그냥 시드기야의 시기에, 시드기야가 왕이었다라는 것을 이렇게 딱 언급을 해주면서 그 시기에 하나님의 선포된 말씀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었는데, 이 이십이 장 같은 경우는 많은 학자들이 이것은 그냥 역사적인 흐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주었던 그 말씀인데 여기다가 이렇게 그냥 위치해놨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다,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예레미야 말씀을 쭉 훑어보면서 깨달으셨겠지만은 이 예레미야 말씀 꼭 그냥 역사적인 순서로 기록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이렇게 주셨던 것은 그만큼 이 문제가 사회에서 떠나지 않았고 지금 이 문제가 하루 이틀의 문제가 아니라 꾸준하게 이 문제가 사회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었던 겁니다. 사회에서 공의와 정의가 이루어지지가 않았다라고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특별히 나라의 지도자들이라고 하면은 또한 무엇보다도 판결을 낼 수 있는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은 이들은 하나님 앞에서 판결을 내릴 때는 정의와 공의로 판결을 내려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정의롭게 공의롭게 판결을 내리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이었죠. 어떻게 보면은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공공기관의 권력을 지닌 사람들, 법대로 행해야 되는 것이 맞는 것이고 정의를 실현하는 것이 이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런데도 의외로 너무나도 많은 경우 사람들이 자기의 감정대로 행할 때도 있고 자기의 유익대로 판결을 내릴 때도 있고 자기의 기분대로 이렇게 판결을 내릴 때가 많다는 것이죠. 최근에도 이런 사건을 볼 수가 있었는데 한 여당 국회의원이 예전에 예전 우리나라 대통령에 대해서 이렇게 좀 허위 사실을 어, 이야기를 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전 대통령에 대해서 이런 좀 비난의 말을 퍼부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법의 판결을 받게 되었던, 받게 되었던 것이었죠. 근데 그 판결을 보니까는 징역 육 개월로 이렇게 선고를 받았던 겁니다. 저도 이거 그냥 맨 처음에는 기사 제목만 이렇게 봤는데 어떻게 명예훼손으로 육 개월이라는 징역을 받게 되는가라고 보면서 조금 의아하게 생각을 하였던 겁니다. 물론 우선 이 국회의원이 했던 행동 자체가 잘못됐던 것이었죠. 누구에 대해서 이렇게 허위 사실을 전한 것, 이것은 분명히 해서는 안 된 일이고 거기에 따른 뭐 처벌은 충분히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징역 육 개월이라는 것을 받았을 때는 그 형이 너무나도 무겁다라는 생각이 저도 이렇게 들었던 것이었죠. 일반적으로 이렇게 명예훼손을 하면은 주로 벌금형으로 끝날 때가 많고, 아니면은 그냥 이 그 뭐 명예훼손이라고 하더라도 이런 법적 어, 체벌을 받, 벌을 받지 않고 끝날 때가 너무나도 많았던 겁니다. 근데 막상 보니까는 나라 지도자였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육 개월을 형을 받다, 받는 것을 보면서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라는 좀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보니까는 이 판결을 내렸던 사람이 이 국회의원과는 좀 다른 진영의 성향을 가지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판사를 내렸던 사람, 물론 법 안에서는 이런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 가운데 뭐 최고 징역이 뭐 구 개월까지 이렇게 가능한데, 그러다 보니까는 뭐 법 밖으로 이렇게 판결을 내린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막상 보니까는 이 사람이 과연 공정하게 판결을 내렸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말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정작 이 판사의 과거를 보니까는 원래 이 사람은 그 국회의원과 다른 진영에 있었고, 무엇보다도 그 전에 있었던 이 사람이 이렇게 어, 어, 허위 사실을 증거했던 그 대통령에 대한 존경심이 있다 보니까는 본인이 개인적인 감정이 들어가 가지고 이런 판결을 내린 것이 아니라는 의혹을 받게 되었던 겁니다. 이런 의혹을 받다 보니 본인의 과거에 활동했던 그 온라인상의 모든 활동들을 다 삭제해버렸고, 자신의 개인정보조차도 이렇게 더 이상 인터넷에서 검색을 할 수 없도록 이렇게 조치를 취한 겁니다. 물론 이분 정의롭게 판결을 내렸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본인이 내린 판결에 대해서 아무런 거리낌이 없다라고 하면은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성향 아니면 자신이 과거에 해왔던 그런 모든 흔적들을 지우지는 않았을 텐데, 어딘가는 본인이 내렸던 이 판결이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직감하면서 본인의 과거의 활동들을 이렇게 다 없앤 것이 아니라는 의혹을 이렇게 받고 있다는 것이죠. 정의 판결을 내려야 되는 사람, 이런 개인적인 감정은 절대로 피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셨던 말씀이 너희들이 부자이던 가난한 사람이던 이런 사람들이 재판소 앞에 섰을 때는 항상 하나님의 정의대로 판단을 하라고 하고 법대로 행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부자를 통해서 내가 유익을 본다고 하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나의 판결이 달라져서는 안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신 겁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가난한 사람이 온다고 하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법적인 판결이 달라져서는 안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 것이죠. 가난한 사람이나 부한 사람이거나 하나님께서 세우신 규정 안에는 이 규정을 지키는 것이 정의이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법을 따르는 것이 오히려 그 사회를 건강하게 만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 것이었죠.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사람들이 조금 이게 선을 행할 수가 있으면은 그 사람들에게는 호의를 베푸는 성향이 있습니다. 또한 이와 좀 다르게는 이 사람이 좀 안쓰러워 보이면은 이 안쓰러운 사람들은 죄를 범한다고 하더라도 그 형벌 좀 유하게 내릴 때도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하신 말씀, 정의와 공의는 그런 것이 아니다. 정말로 만약 죄를 범하였다라고 하면은 그 죄에 합당한 처벌을 내린 것이 정작 지도자가 해야 할 일임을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생각하는 것, 지도자라고 해서 어, 항상 옳은 것은 아닙니다. 이때로는 사회를 바라보면은 지도자들이 잘못할 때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잘못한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까요? 잘못한 것이 있으면은 지도자라고 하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분명히 해야 할 말은 해야 할 것이 어, 해야 할 것을 어, 해야 할, 해야 하는 것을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 사회에서 문제가 정의와 공의가 실현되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하시고 또다시 하시는 말씀은 이 사회 가운데서 정말로 약자들에 대해서 핍박이 없어야 된다. 이방인과 과부와 그 다음에 고아에 대해서 압제가 없고 학대가 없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 약자에 대한 핍박이 없어야 되는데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보면은 여전히 약자에 대한 핍박과 압제가 끊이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저는 이 부분에 대해, 이 부분을 바라보면서 참 흥미롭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어떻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각종 법안을 만들고 각종 규제를 만들어 가지고 평등하게 살아야 된다, 공평하게 모든 사람들에게 기회를 줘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갈수록 늘어나고 있는데 어떻게 시대가 가면 갈수록 이렇게 권력형 범죄가 벌어지고 있는지를 참 보면은 놀랍다라는 생각밖에 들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노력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더 불평함이 일어나고 더 불평등한 것들이 일어나는 것을 봤을 때 무엇인가는 잘못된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럼 오늘날 이러한 전체적인 제도를 봤을 때 무엇이 과연 잘못됐을까요? 사람들은 계속 평등 평등을 외치고 사람들은 이렇게 동등하게 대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편으로 들어봤을 때 정말로 듣기 좋은 말이고 이것이 왠지 합리적이고 옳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막상 보면은 동등하고 평등한 것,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에 어긋난 것은, 어긋난 것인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 다 동일하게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을 때 차별을 두셨습니다. 그것은 딱 보더라도 남자와 여자의 차별을 두신 것이죠. 남자 같은 경우는 힘이 압도적으로 더 좋습니다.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섬세하고 꼼꼼한 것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남녀 간의 차이를 두셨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왜 우리가 남자랑 같지 않냐, 왜 우리가 여자랑 같지 않냐라고 이렇게 말씀, 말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사람들에게 능력을 주고 재능을 준 것, 여기에도 차이를 두셨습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특별히 민첩함을 주셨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지식을 더해 주셨고 이렇게 차이를 두신 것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원리라는 것이죠. 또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뭐 욕구 중에 하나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똑같은 대우를 받는 것을 원치 않고 있어요. 사람들은 만약 자기가 힘이 많다라고 하면은 그 힘이 많은 것을 인정을 받기를 원하고 사람들이 누구보다 밑에 가기보다는 이렇게 앞서가기를 원하고 그 위에 있으면서 다스리는 위치에 가고 싶은 근본적인 사람의 성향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어디서 볼 수가 있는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들었을 때 뱀이 유혹한 것, 너희들이 이 선악과를 먹으면은 하나님과 동일해질 수가 있다. 더 이상 억압을 받지 않고 너희들이 그 위를 갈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유혹을 했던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이 동등하게 대우를 받는 것, 이것을 원치 않다는 것은 이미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만약 이러한 가운데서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은 대우를 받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오히려 자신의 탁월함이 인정을 못 받는다라고 하면은 그 사회는 도태되기 마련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만약 내가 노력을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과 동일한 대우를 받을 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과연 이러한 사회 가운데서 누가 노력을 할 것이고 누가 남들보다 앞서가려고 하고 누가 이 나라를 발전시킬 것인가요? 사람들은 내가 노력한 만큼, 내가 남들보다 탁월한 만큼 대우를 받는 것을 근본적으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사회에서 아름다운 사회를 만든 것은 탁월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인정을 해주고 그만한 대우를 해주는 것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모든 사람들이 다 동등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노력을 하던 노력을 하지 않던 기회는 마찬가지로 주어져야 되고 동일한 대우를 받아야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정작 성공한 사람들에 대한 그 성공의 대가를 뺏고 강제로 뺏어버리고 이렇게 나눠주는 일들이 벌어지다 보니 오히려 이런 가운데 사람들이 불만을 표출하기 시작하고 그런 가운데 사람들이 이렇게 분노를 여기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제도를 만드는 사람들의 근본적인 사고부터 한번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약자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약자이기 때문에 계속 억압을 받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정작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 약자들이 힘을 모으기 시작하면서 그 자기를 억압하는 사람들보다 더 큰 힘을 얻은 이후에 자기를 억압한 사람들을 다시금 역으로 공격을 하면서 너희들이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했지, 이제는 우리에게 이렇게 이렇게 대우를 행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오히려 지금은 약자들이 힘을 만들면서 자신들이 억압을, 자신들을 억압했던 사람들로부터 다시금 억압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시대적인 제도는 건강한 사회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와는 다르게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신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계시죠? 많이 누리는 사람에 대해서 비난하지 않습니다. 너희들이 많이 누렸기 때문에 이것이 악이다라고 말씀하지 않고 계십니다. 너희들이 많이 누리면 누릴수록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이 대신에 달리 있다라는 것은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특정 사람들에게 많은 달란트를 주셨고 하나님께서 특정 사람들에게 많은 혜택을 주셨으면 너희들이 누리고 있는 이 혜택, 이것으로 인하여서 약자들을 돌보아라. 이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사람, 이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랑 어떤 부분이 다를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근본적인 마음 자체에서 출발 자체가 다르다는 것이죠. 우리가 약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것들을 마땅히 받아야 될 권리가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막 정작 있는 사람들로부터 강탈을 한 것이 아니라 정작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심어주고 그런 사람들을 돌볼 수 있는 그러한 선한 마음을 더해 주셔가지고 그들을 돌볼 수 있도록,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신 겁니다. 빼앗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사랑을 베풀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이런 사랑을 베풀었을 때는 우리가 살기 좋은 사회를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저는 참 안타까운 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러한 베푸는 문화가 근본적으로 우리 피 속에 자리 잡혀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볼 수가 있었을까요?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가 없었던 정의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내 이웃이기 때문에, 한 민족이기 때문에, 한 가족이기 때문에 혹여나 내 이웃이 힘들어한다라고 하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그 하나를 나누면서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었는데, 어느 순간에서는 내가 내 권리를 찾으면서 이런 친절을 베푼 것보다 이렇게 계속 뺏어가는 문화가 되다 보니까는 이런 가운데 사람들이 마음의 문을 닫기 시작하고 내가 빼앗기지 않으려고 온갖 노력을 하는 이런 사회 현상들을 보는, 볼 수가 보게 되었던 것이었죠. 하나님의 자녀로서는 이런 흐름 가운데 다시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을 실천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내 삶이 힘들다, 지금 사회 경제가 너무나도 어렵다, 내 삶에도 너무나도 많은 문제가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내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이렇게 나눠줌으로 인해서, 친절을 베풀므로 인해서 다시금 사람들의 마음을 사고, 이렇게 사람들의 마음을 산다라고 하면은, 만약에 내가 어려움이 필요하고 내가 도움이 필요한 순간이 온다라고 하면은 그런 가운데 사람들이 외면하지 않고 다시금 도움의 손길을 뻗어주게 되어 있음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시는 말씀, 너희들이 이렇게 공의와 정의를 실현하고 이렇게 사회의 약자들을 돌본다라고 하면은 이 나라 다시금 심판을 피할 수가 있고 다시금 강력한 강대국으로 이렇게 자리를 잡을 수가 있다. 이곳에서는 왕들이 다시금 말을 타고 다닐 것이고 이곳에서는 다시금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지배하는 나라로 등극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었죠. 그런데 이 말을 듣지 않으면은 너희들은 칼에 넘겨지게 될 것이고 이웃 나라로부터 침략을 받게 될 것이고 너희들이 소중하게 여겼던 이 모든 것이 황폐한 곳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말씀을 보시면은 레바논의 머리와 또 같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만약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정의를 실현하고 정말로 억압받는 사람들에게 대해서 우리가 사랑을 베풀었을 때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가장 살기 좋았던 그 시절, 아니면 살기 좋았던 가장 좋았던 아름다운 그곳을 이렇게 이곳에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그렇게 실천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너희들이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을 다 빼앗기게 될 것이고 이곳이 결국에는 살지 못하는 그런 나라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면은 주변 사람들이 아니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는 이 나라가 이렇게 황폐한 곳이 되었을까라고 하면은 하나님께서는 하시는 말씀이 이들이 내가 말했던 그 규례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이들이 우상들을 섬기고 이들이 자신의 탐욕대로 살았기 때문에 이곳이 황폐한 곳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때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우리가 우리의 욕심을 챙기기 시작하면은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신 것, 이곳은 황폐한 곳이 될 것이고 살기가 삭막한 곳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시대의 흐름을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자녀로서는 정말로 공의와 정의를 실현하고 사회에 있는 약자들을 돌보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매일 성경 위에서 두 번째 단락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왕의 사명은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것이, 정의는 약자를 억누르는 구조의 정상화를 말하고 공의는
사이에 의로운
관계의 회복을 말합니다. 즉 정의는 하나님이 우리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듯 불공평하고 부당한 질서를 바로잡는 것이고, 공의는 하나님이 우리를 헤아리시듯 이웃 공감을 하십니다.
왕국의
몰락은 이 정의와 공의의 실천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하나님 나라 백성의 가장 큰 정체성입니다. 나는 어떤 방식으로 연약한 이들을 향해 이 사랑 명령을 실천하고 있습니까? 잠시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